투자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시장은 경제 지표나 기업 실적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의 심리와 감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워렌 버핏은 시장은 성급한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돈이 옮겨가는 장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시장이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과 기대에 의해 좌우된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의 신뢰와 기대감이 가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전통경제학에서는 인간이 이성적인 존재라고 가정하지만 행동경제학과 신경과학에서는 실제로 투자자들이 감정에 따라 움직인다고 설명합니다. 이런 심리적 요인을 제대로 이해하면 시장에서 흔히 저지르는 실수를 줄이고 보다 객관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사이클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의 심리는 극단적으로 변합니다. 상승장에서는 낙관과 탐욕이 지배하고 하락장에서는 공포와 패닉이 시장을 장악합니다. 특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시장은 과거와 비슷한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상승기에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포모 심리가 퍼지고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부추기며 시장을 더 뜨겁게 만듭니다. 결국 버블이 형성되면서 투자자들은 가격이 끝없이 상승할 것이라 믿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은 기대 수익을 떠올리며 쾌감을 느끼고 뇌의 보상 시스템이 자극되어 더 큰 투자를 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걸 보면서 조바심이 생기고 논리적 분석 없이 매수에 뛰어드는 군중 심리가 강해집니다. 트위터, 유튜브, 뉴스 매체들은 상승장에서는 긍정적인 기사만 쏟아냅니다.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넘쳐나고 투자자들은 시장이 끝없이 상승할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 탐욕이 극에 달하는 순간 버블은 붕괴하며 시장은 반전됩니다. 상승장에서 낙관론에 빠졌던 투자자들은 하락장이 오면 백팔십 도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공포가 극대화되면서 손실을 피하려고 서둘러 매도하고 시장은 급격히 하락합니다. 이 과정에서 공포 반응을 담당하는 편도체, 손실을 피하려는 본능, 패닉 셀링, 대규모 청산이 연쇄적으로 작용하며 시장은 더욱 불안정해집니다. 편도체는 뇌에서 공포와 위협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격이 급락하면 편도체가 활성화되면서 지금 당장 도망가야 한다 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결과 투자자들은 논리적 분석보다 감정적으로 매도하게 됩니다. 인간은 동일한 금액의 이익보다 손실을 훨씬 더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하락장이 오면 손실을 줄이기 위해 서둘러 매도하지만 이런 심리가 겹치면서 시장 전체가 더 크게 급락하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하락장에서는 매도 주문이 폭증하며 시장이 혼란에 빠집니다. 상승장과는 정반대로 뉴스와 에스엔에스는 암호화폐는 끝났다는 공포심을 조장합니다.
이렇게 감정적인 투매가 쏟아지면서 가격은 실제 가치보다 훨씬 낮은 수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시장은 끝없이 하락할 수만은 없습니다. 하락이 일정 수준까지 진행되면 공포가 극에 달한 상태에서 바닥이 형성됩니다. 이때 기관 투자자들과 경험이 많은 트레이더들은 저점 매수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은 서서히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투자자들은 자신이 틀렸다는 사실을 쉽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지부조화란 자신의 믿음과 현실이 충돌할 때 생기는 심리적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현실을 왜곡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투자한 코인의 가격이 급락하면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라며 객관적인 데이터를 무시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상승장에서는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뉴스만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뉴스는 외면합니다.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더 큰 하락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곧 회복될 거야 라는 근거 없는 낙관을 유지합니다. 거울 뉴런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면서 자신도 따라하게 만드는 신경세포입니다. 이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다들 사고 있으니 나도 사야지, 하락장에서는 다들 팔고 있으니 나도 팔아야지라는 심리가 형성됩니다. 이는 개별 투자자의 판단이 아니라 집단적 행동이 시장을 움직이게 되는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특히 소셜미디어, 뉴스, 유튜브 등의 영향으로 군중 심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이 폭등했던 이유도 투자자들이 서로를 따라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이 년 루나테라 사태 때도 일부 투자자들이 매도하기 시작하자 공포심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패닉셀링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시장은 감정에 의해 움직이지만 똑같은 심리 패턴이 반복된다는 점을 이해하면 이를 오히려 투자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고 시장 심리를 역이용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뉴스나 에스엔에스에서 나오는 과장된 정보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 호흡을 유지하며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레버리지를 줄이면 감정적인 투자를 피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위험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전에 항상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가격이 다시 반토막 나도 버틸 수 있는가? 워런 버핏은 대중이 탐욕적일 때 두려워하고 대중이 두려워할 때 탐욕적으로 행동하라고 말했습니다. 군중 심리를 반대로 활용하는 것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핵심 전략입니다. 기회를 놓칠 것 같은 두려움, 즉 포모가 극대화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반대로 공포로 인해 패닉 셀링이 발생할 때는 매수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시장 공포 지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트코인 공포, 탐욕 지수가 십에서 이십 수준의 극단적 공포 상태일 때 역사적으로 저점 매수 기회가 있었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하고 장기 보유자들이 매집하는 시기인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비트코인이 삼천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이천이십이 년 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했을 때 많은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였지만 이후 반감기와 함께 가격은 다시 상승했습니다. 가격이 급락하고 패닉 매도가 쏟아질 때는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차분히 분석한 후 분할 매수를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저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가격이 끝없이 오를 것 같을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에 도달했을 때 십만 달러 간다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후 일 년 내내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이 육만 구천 달러를 찍었을 때 비트코인이 화폐를 대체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일 년 내내 하락했습니다. 공격적인 낙관론이 시장을 지배할 때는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합니다. 에스엔에스와 뉴스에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과대 광고가 나오기 시작하면 경계해야 합니다. 전부 팔 필요는 없지만 일부 현금화하여 리스크를 관리하는 단계적 익절 전략이 필요합니다. 나는 시장보다 감정을 더 잘 다스릴 수 있는가? 미리 정한 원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목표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익절 또는 손절하는 시스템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감정이 과도하게 개입된다고 느껴질 때는 매매를 멈추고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탐욕이 극대화될 때는 경계하고 공포가 극대화될 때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결국 투자에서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군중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한 시각을 유지하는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탐욕이 극대화될 때는 경계하고 공포가 극대화될 때는 기회를 찾는 것. 이 원칙을 지킨다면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